내가 옛날에 돌린 성경 한 백만 권, 불교 성전 한 백만 권 돌렸다고 그랬죠? 그 성경과 불경 돌린 거, 그것이 어제 성전이 왔어. 뭐, 뭐, 대한불교 봉사회라고 돼 있지? 어, 요게 그 책이야. 근데 이게 헌 서점에서 나왔어. 어, 이거 아침에 우리 직원이 가져왔어요. 어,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엽서가 있죠.
네.
엽서에 보면은, 대한불교 봉사의 회원가입증이 있지. 이렇게 여기 엽서에 보면 내 주소하고 허경영 대한불교 봉사 회장 찍혀 있죠.
네.
근데 요 지금 이 안에 글 써놓은 거 회원가입을 해놓고 이게 어떻게 헌책방으로 가버렸네. 이걸 안 보내고 어, 이게 책 속에 들어있어. 근데 이 사람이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총학생회장이야. 어, 볼펜으로 써놨어. 그죠? 성균관대학교 총학생회장 이름은 김기수네. 김기수. 근데 어, 어, 뭐 몽땅 다 있어요. 주인번하고 다 적어놓고 이걸 우리 여기는 내 사무실 주소 보면 대한불교 봉사회 회장 허경영 주소가 밑에 있어. 야, 이거를 저도 띄워. 저 보면 김기수 돼 있죠?
네.
뒤에 뒤에 저리 비춰 저리 돌려봐. 사람들 보게. 대한불교 봉사회 회장 허경영 이렇게 돼 있지? 그거 다 보낸 거죠, 그죠? 어, 이게 여러분들이 불교 성전이야. 내가 서른다섯 살 때 돌린 거야. 아, 이거를 전국에 백만 권을 돌린다고 이거를 해외 교포, 국내, 전국, 전 세계적으로 돌렸죠. 그러면 이런 걸 하는 게 이게 한 권에 지금도 이게 몇만 원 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누가 오백 권 달라고 그래서 절에 오백 권을 보내려면은 이게 차, 승용차 한 차야. 스무 권밖에 못 들어 무거워서. 그럼 스무 권이 한 묶음이야. 그러면 오백 권이면 스물다섯 개야. 스물다섯 개 차에 한번 실어봐, 승용차에. 이걸 우체국에 가서 보내줘야 돼. 요새같이 택배가 없어요. 그럼 뭘로 보내? 소포로. 소포비가 많이 들어가. 이게 무거워요. 저울에 달면 되게 무겁지? 그래 이걸 소포로 전부 보내서 택배가 없으니까. 그때 알겠죠? 그래서 보내는 값, 책값 전부 내가 내는 돈이야. 어. 그래가지고 요거만 해도 우리나라 재벌 됐을 거야 아마. 뭐 돈만 있으면 이때가 무리가 없이 갈 때거든. 먹는 것만 주는 게 아니라 영적인 양식, 성경, 불경을 논아줬다 이 말이야. 전국적으로. 그러니까 불교계가 난리가 났어. 아니 이런 성전이 있는데 공짜로 좀 그 왜 민간인이 주냐 이거야. 어? 조계종이나 이런 데서는 안 주는 거야 이게. 알겠죠? 그래서 이게 동국대학교에서 역경원에서 나온 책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어, 동국대학교 역경원이라고 이렇게 어, 나와 있어. 동국대학교 역경원. 자, 음, 괜찮아. 뭐, 뭐 크게 심하지가 않아. 자, 그죠?
네.
요거 성경 가져와봐, 성경. 그거 내 성경. 성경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성경 내가 돌린 것도 요래. 어. 그러니까 성경하고 불경이 성자들의 말이니까 무조건 논아준 거야.
네.
엄청난 돈 들여가지고. 그럼 그 당시 내가 서른 몇 살에 내가 경전이 있나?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논아준 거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가 뭐 비슷하죠?
네.
두께가 비슷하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양장, 이게 또 표지가 좋아요. 그 이런 걸 돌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회원들이 또 나한테 회원 가입하면은 또 이제 회비를 내면은, 그런 회비가 오면은 주는데 회비가 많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지. 다 어려우니까. 그냥 내 돈이 팍팍 들어가는 거예요. 그 나중에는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내 군대 동기가 있어. 어, 내가 저기 저 옥인동 보안사령부 근무했지? 거기는 재벌 아들들만 들어와. 그래서 그 재벌 아들 지금 해태그룹 있죠?
네.
크라운 제과 회장 아들, 크라운 제과 회장 아들이 내 군대 동기야. 걔한테 또 돈을 또 내가 이거 도저히 힘드니까 돈 좀 대라. 이래가 또 걔가 또 돈을 많이 댔어. 그래 걔를 여기 보면은 나중에 이게, 이게 처음에 나온 건데 나중에는 여기 보면 우리나라 유명한 스님들이 다 있어요. 여기에 성철 스님이 고문으로 있고 전체 스님들이 다 이렇게 들어있잖아. 그리고 걔를 명예회장으로 앉혀놨어. 내가 회장이고 얘가 크람제가 회장 아들이야. 어, 뭐 돈 재산이 수천억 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얘한테 모자라면 또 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얘가 또 뭐 돈을 또 막 돈이 무슨 이 사람들은 돈이 넘치는 사람들이니까 또 받아오고. 그래서 나중에 명예회장 앉혀놓고 대대적으로 막 돌리는 거야. <laughs> 모자라면 그냥 무조건 가져와. 가져서 또 찍어 돌려. 알겠죠? 그럼 내가 재벌까지 끌어들여가지고 지금 이 친구의 형님이 현재 해태크라운 회장이야. 이름이 윤영달. 그 바로 밑에 동생이 윤여애가 내 군대 친구야. 군대 동기. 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윤영욱이야. 그 윤영욱 사진만 해놓고 나는 그냥 회장으로 있고 얘는 명예회장이야. <laughs> 그 친구는 자기 사진이 들어가니까. 그래, 그래. 굉장히 그 기분이 좋아, 안 좋아?
네, 좋아요.
그럼 내 사진 넣어놓으면 기분 좋을까? <laughs> 그러니까 내놓는 거야. 그래, 이걸 가능한 많이 돌려야지. 나는 그냥 회장으로 있고 얘는 이름을 지 사진 넣어주고. <laughs> 그 내 친구예요. 에?
네.
음, 이 친구가 어, 공로가 많아. 알았죠?
네.
그럼 내가 그때 서른다섯 살 때인데 걔는 군대에서 스무 살 때 내 군대 동기야. 걔한테 찾아갔지. 야, 도저히 내가 혼자 힘드니까 좀 보태라. 그래가지고 또 얘도 보태고 여러 사람들이 보태가지고 엄청나게 돌렸어. 잘했죠?
네.
지금 요새 서른다섯 살짜리가 전 세계 불교 성전을 복음하려고 할까? 성경을 복음하려고 할까?
아니요.
이 우리 제목 보세요. 제목이 참 에, 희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이거 이거 저리 보내봐라. 그것도 찍어.
다 있어요.
거기 있어. 그거 띄워. 거기 뭐 떠 있죠? 그 맨 위에 뭐라고 써놨어요? 대한불교 봉사회 밑에 전 세계 불교 성전 무상보급 추진 중앙위원회라고 돼 있죠. 그리고 불교 봉사 안에다가 전 세계 불교 성전을 보급하겠다. 그 중앙추진위원회 해가지고 재벌들 끌어들이고 불교계 유명한 성철스님부터 전부 다 떨어놨지. 아, 이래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비상을 걸어가지고 <laughs> 전 세계 다 이걸 공급하고 미국도 보내고 막 보내는 거야. 그런 일을 서른다섯 살에 했죠. 그때 내가 무료급식 할 때지, 농어촌 봉사할 때지, 바빠 안 바빠요? 어, 근데 나는 그때는 주워 모으는 건 없고 전부 봉사뿐이야. 그런 걸 젊은 시절에 했죠. 네. 그러다가 서른일곱에 대통령 또 나가는 준비해야 되지. 네. 그것도 돈이 많이 들어가지. 한 백억 들어가지. 그러니까 대통령 나가랴, 불교 성전 성경 돌리랴, 무료급식 하랴, 바빴죠? 그 사람을 사기꾼이라고 그러고 지금 도둑질 한다고 그러고 나보고 하늘궁을 무슨 그렇게 나쁘게 평가하면 되나 안 되나? 아, 나는 오로지 여러분들한테 이 석가모니의 사상을 전해주고 예수 내 사상을 전해주러 와가지고 시작한 거야. 군대 제대하고 나서 무료급식하고.
네.
그렇잖아요?
네.
또 농촌 봉사하고 전국 대학생을 모아가지고 봉사로 다니고. 내가 그랬죠?
네.
이게, 이게 증거야. 이게 몇십 년 만에 나온 거야. <laughs> 여기 뭐 대한불교 봉사의 회장 기정돼 있죠?
네.
그 회장이 나요. 그래가지고 내 친구 재벌을 명예회장으로 앉히고 모자라면 꺼와. 꺼와서 또 돌려. 계속 그랬죠? 어, 굉장히 힘든 일이었어. 그래가지고 이게 그 당시에는 책을 이렇게 잘 포장된 거는 성경밖에 없었거든. 그 불경을 내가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복음했죠? 뭐, 그래 이 책이 오늘 나한테 왔어. 이 책 가져온 봉투 가져와. 가려면 봉투. 이 책이 봉투에 넣어서 서점에서 가져왔어. 야, 참. 이리 줘봐. 노란 봉투. 어, 이리 줘. 여기, 뭐, 여기 이렇게 보내왔어. 왔죠? 어, 근데 이 책이, 원래 이 책을 보낼 때 책이 어떻게 되냐면, 이 보이죠? 네. 이 책에, 이거 하나하나 줄 때마다 이 책이 이 아주 옛날, 옛날 겁니다, 이게. 요 스티로폴로 이렇게 돼가지고 책이 들어갔죠?
네.
그럼 이 책이 굉장히 고급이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요 놈을 이렇게 붙이면 붙어버려. 이렇게 붙이면 붙어요. 붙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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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주는 게 한 거지.
아, 너무 좋아하겠다.
이 그때 포장지까지 이게 와 있네.
맞죠? 네. 이렇게 딱 이거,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배달, <laughs> 배달이 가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면 이게 내가 무슨 불교하고 무슨 연관이 있나?
아니요.
내가 뭐 기독교하고 뭐 큰 연관이 있나?
아니요.
아, 신인이 뭐 이게 중요하노? 그래도 예수, 공자, 석가모니 이런 글을 여러분한테 읽으라고 이걸 보급했어.
아, 네, 아주 굉장히.
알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내가 서른 살, 서른다섯 살 때 실천을 옮겼다 이 말이야.
네.
요거는 내가 서른다섯 살 때 나간 책이야.
네.
이거 보면 연도가 천구백팔십오 년 돼 있지?
네.
그럼요. 그러니까 그 이전부터 이걸 준비해가지고 돌리기 시작한, 했던 책이야. 근데 요게, 아니, 요 비닐로까지 싸져가지고 중고 서점에 나와 있어. 세상에. 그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와 있죠? 나한테. 이렇게 이 포장지에 싸져가지고 왔어. 음. 이거는 이제 그 택, 택배 보내는 데서 싼 거지. 네. 그러겠죠? 음, 요 내 주소. 이렇게 싸져 있잖아. 어. 나는 이게 하도 오래돼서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기 보면 기정이라고 돼 있죠?
네.
기정한 거는 중고 서점에 원래 안 나가는 거예요. 판매할 수가 없는 거잖아.
네.
그런데도 이게 중고 서점에 나가 있는 거야. 안 나가죠. 자기가 기증받은 걸 누가 팔아먹어요. 근데 이게 우연히 나간 거야. 그것도 준 사람이 뭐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총학생회죠. 어, 김기수 돼 있죠. 그 사람이 어떻게 뭐 뭐가 잘못됐는지 이 책이 헌서점으로 간 거야. 그 사람이 일부러 낸 건 아닐 거야. 그 안에 자기 신상맹세서가 들어있잖아. 이 책에 회원가입서. 내 앞으로 우편에서 보내기 직전에 안 보내고 이 책이 어디로 가버린 거야. 그러죠? 음, 대단하죠?
네.
음, 그래서 우리는 성경과 불경을 돌린 그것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아니요.
그게, 그게 무상보시죠?
네.
그거는 어마어마한 여러분이 할 때는 무료복이야.
네.
알았죠?
네.
그 받는 사람은 뭐 누가 보냈는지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얼굴도 모르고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걸 읽고 또 남한테 전하겠지. 그래서 이런 좋은 일은 한, 여러분이 누가 봐주고 이런 거 따지면 안 돼. 몰래 몰래 하는 거야. 굉장히 많이 했죠?
네.
내가 어, 하는 걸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게 몇 년 사이에 아예 뭐 아무리 코로나가 와 있어도 뚝딱 만들어버려. 그건 왜 그러냐?
신인은 내가 원하는 대로 뭘 할 수가 있어. 그런 게 있겠죠?
네.
어, 근데 마귀들의 장난은 계속돼. 왜? 빨리 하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내가 불경을 돌리거나 성경을 돌릴 때 내가 여력이 없어도 시작하면은 전부 백궁에서 알아서 해줘. 어. 알았죠? 그러니까, 어, 항상 여러분들은 좋은 일을, 나는 신인이니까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하면, 여러분이 만약에 불교 성전을 옛날에 돌렸다, 성경을 많은 사람한테 논아줬다 하면 여러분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져 버려요. 어, 왜 그러냐? 그게 무슨 책이든 좋은 말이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하늘에서 복을 줄까 안 줄까? 그럼 세상 안 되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받으려고 하고 줄 생각을 안 해버리면 늙어서 소출이 없어. 늙어서 거둘 게 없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예요 이게? 화가동시죠.
네.
그런데 이 화가동시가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할 때 바로 결과가 만들어져 버린다는 거야. 즉 말하면 꽃이 이렇게 꽃이 피었잖아.
네.
그러니까 꽃과 과일이 동시에 피어버린다 소리야.
아.
줄탁동시 아시죠?
네.
어, 줄탁동시하고 똑같아.